안녕하세요.
처음 뵙겠소.
저는 스텔라이브에서 이생 유니버스 소속인 아라하시 타비입니다.
땅달보 타비.
저는 땅딸보가 아닙니다. 저는 백오십 센티미터입니다. 백사십구 점 구는 날조입니다.
신은 타비에게서 키를 뺏어가고 뭘 주셨나요?
신은 저에게서 뺏어간 것이 없습니다.
아, 방송 시작 얼마 안 되었는데.
개새끼야. 님들한테 비밀 하나 알려주겠습니다.
에이, 두 자리에 투데이도 나이에 맞게 말할게요.
매미는 생각보다 오줌을 많이 싼다고 합니다. 다들 알고 계셨습니까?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증...
이 색이 백사십구 점 구라서 매미 오줌 피한다고 비틱하네.
hitbox가 작다고요? 누가 보면 지들은 어, 키 이 미터 되는 줄 알겠습니다.
뭔가 타비가 매일매일 찡찡대고 짜증내줬으면 좋겠어.
우리는 반올림하면 이백인데 니는 백사십 대라 반올림하면 백입니다.
죄송하지만 백오십 대라 저도 이백 될 수 있습니다.
네, 백사십구 점.
백사십구 점 구에서 반올림해서 백오십 만든 다음에 백오십에서 반올림해서 이 미, 이 미터 만들면 됩니다.
타비 어린이 발표 잘했어요. 그럼 이제 엎드려 뻗치세요.
그 놀리면 그거 맞지 않습니까?
반올림하면 영 미터 됩니다. 땅딸보야.
Fuck you.
그니깐 너 뭐 타비 잼민이잖아. 신발도 유아 매장 가야 하면서.
죄송하지만 유아매장 가야 되는 것은 극소수이고 저는 유아매장을 가본 적이 없습니다.
백사십 대면 크로펴도 노멀픽 나오는 거 아니냐?
물론 백화점에서 유아매장이 보이길래 신발이 맞는지 신어본 적은 있었습니다만 그래서 유아매장 가려고 신발을 사본 적은 없습니다.
고지리방 조건에 타비 키도 포함인가요? 어, 인연 밀도가 존나 낮나?
이백이십은 맞았습니다. 신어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말투 백오십으니까?
개초딩 말투 언제까지 쓸 건가요?
모르겠습니다.
백사십 대면 혼자 발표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키는 저의 키는 백오십 센티미터, 나이는 십육 세, 이름은 아라시타비입니다.
아구창에 빨래집게 다섯 개 물리고 싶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